네, 어제장에 있었던 공시들로 오늘장 관심 종목 예측해보는 공시 따라잡기 시간입니다. 오늘 필살기 파이브 스타 나현후 대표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어제장 강세 업종 테마부터 좀 짚어볼까요?
네, 반도체, 이차전지, 에이아이 챗봇 섹터가 강세였는데요. 어, 윤석열 대통령이 삼백조 원에 달하는 세계 최대 규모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를, 어, 구축하겠다 밝힘과 동시에, 어, 대규모 보조금과 세제 지원까지 언급하면서 반도체 산업에 대한 투자 의지를 보였고, 어, 현대차가 차량용 반도체 칩 설계와 생산을 삼성전자에 맡긴 것으로 확인되면서 앞으로 국내 재계, 어, 재계를 대표하는 양대 그룹의 협업 확대 기대감이 시장에 작용했습니다. 어, 아울러 뉴, 뉴욕 증시에서 미 주요 기술주가 상승세를 보인 가운데, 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급등한 점도 긍정적으로 작용하면서, 어, 반도체, 반도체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였고요. 어, 대규모 반도체 클러스터 구축에 따른, 어, 수혜 기대감 속에 스마트 팩토리 테마도 동반 상승했습니다. 어, 그리고 독일 자동차 그룹 폭스바겐이 미국과 중국 전기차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하기 위해서, 어, 캐나다의 북미 지역 첫 전기차 배터리 공장을 건설하는데요. 어, 향후 오 년간 배터리 생산 설비와 전기차 소프트웨어 개발, 개발에, 어, 개발과 북미 사업 부문에 천구백삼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이백오십이조 사천억 규모 투자를 결정했습니다. 어, 추가로 비엠더블유와 빌 게이츠가 선택한 미국의 배터리 스타트업 어, 아워 넥스트 에너지가 한국 지사를 세운 것으로 알려졌는데, 이 기업이 생산하는 리튬 인산철 양산 라인에 국내 기업들이 참여하는 것으로 전해졌고요. 어, 코엑스에서 개최되고 있는 세계 최대 규모 배터리 산업 전시회 인터배터리 이천이십삼에서 국내 배터리 삼 대장 엘지에너지솔루션, 에스케이온, 삼성 에스디아이 등이 어, 제품 공개 기대감까지 높아지면서 이차전지 테마가 강세였고요. 어, 마지막으로 챗지피티 개발사 오픈에이아이가 지피티 포를 출시했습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지피티 삼 점 오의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어, 전문적인 시험에서 인간 수준의 능력을 보여줄 정도로 성능이 향상되었다고 알려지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는 새로운 검색 엔진 빙에 이 지피티 포 모델을 탑재한다 밝히면서 에이아이 챗봇 테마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네. 어제 나왔던 공시와 이슈들 중에서도 오늘 장 영향 줄 만한 거 한번 정리해 주십시오.
네, 먼저 디비금융투자는 육천억 규모 단기 차입금 증가 결정을 했는데요. 어, 목적으로는 기업 어음과 정기, 단기 사채 발행한도 증액 목적이라 밝혔습니다. 어, 하지만 단기 차입금은 상장사가 일 년 이내에 갚아야 하는 자금입니다.
단기 차입금 비중이 높다는 것은 재무 상태가 불안하다는 의미로 기업 가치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어, 비중이 늘어난 상장사에 대한 투자, 투자에는 약간의 신중할 필요가 있는데요. 어, 금리 인상기에는 특히 취약한 자금이고 대출 연장 실패 시에는 유동성 위기에 빠질 가능성도 증가하기 때문에 어, 투자를 하실 때는 상환 상황 등 어, 이런, 이런 부분들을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다 보여지고요. 어, 두 번째로는 두산 에너빌리티가 일조 천오백억 원, 오백억 원 규모 카자흐스탄 복합 화력 발전소를 계약을 수주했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 괌, 우, 괌 우쿠두, 이십이 년 사우디아라비아 자프라 복합 화력 발전소의 연이은 수주로 어, 시장을 확대해 나가고 있는데요. 어, 두산 에너빌리티는 원전 강자로서 원전 부문에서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어, 정부의 대표 정책 중 하나이고 어, 폴란드 원전, 체코, 영국, 아랍에미리트, 사우디아라비아 어, 이런 신규 원전 건설 논의가 예정되어 있는 만큼 원전 수출 관련 모멘텀이 존재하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고요. 어, 엠로는 삼성 에스디에스의 경영권 지분 삼십삼 퍼센트를 양도하는 주식 매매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어, 엠로는 국내 일 위 공급망 관리 전문기업인데요. 어, 삼성 에스디에스는 천백십팔억을 투자해서, 어, 엠로의 최대 주주 자리에 올랐습니다. 어, 삼성 에스디에스는 최근 기업 클라우드 시장을 본격적으로 공략하고 있는데요. 어, 이번 엠로 인수를 통해서 강력한 경쟁력을 확보할, 확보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코나아이는 신한투자증권가 오십억 원 규모 자사주 취득 신탁 계약 소식이 있었는데요. 어, 국내 일 위 지역화폐 사업 운영 대행사인데 올해 지역화폐 예산이 전년 대비 절반 삭감되면서 어, 매출 급감 위기가 커지면서 주가 하락에 따른 주가 안정 및 주주가치 제고를 위한 어, 자사주 신탁 계약이라 보시면 되겠는데요. 어, 금융사에 돈을 맡기고 자사주를 대신 사게 하는 방식으로 어, 신탁계약은 이사회 결의와 증권거래소 신고서 제출 등 각종 절차가 생략되기 때문에 어, 주가를 빠르게 부양하기 위한 수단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내용 잘 들었습니다. 오늘 전화 연결 고맙습니다.